올해로 벌써 세 번째 3파티 전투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올해 3.4 버전에 진행됐었던 장미가 다시 필 무렵, 3.8 버전의 우지 탐사, 그리고 현재 진행 중인 인생의 따봉과 따고, 전부 파티를 3개나 써야 하는 전투 컨텐츠였지만 캐릭터 중복 편성이 가능했기 때문에 파티풀이 좁은 원부이들이더라도 비교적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었습니다. 제일 중요한 원석 보상컷도 낮았고 체험 캐릭터 제공에 캐릭터 중복 편성의 페널티라고 해봤자 점수를 좀 덜 얻게 되거나 버프를 덜 얻는 형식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3파티 전투 컨텐츠는 상시로 찾아오는 이벤트 중에서는 그래도 즐길만하다는 의견이 좀 있었습니다. 요즘 수상할 정도로 자주 찾아오는 3파티 전투 이벤트, 어떻게 상시 컨텐츠와 각을 보고 있는 것일까요? 이벤트로 찾아오는 3파티 전투에 거부감이 덜한 건 난이도 조절 가능, 얻기 쉬운 보상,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는 특수성, 그리고 엔드 컨텐츠가 아니라는 압박감이 없기 때문일 겁니다. 근데 3파티 전투 컨텐츠를 상시로 들여온다? 당장 거부감 느낄 분들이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뉴비 진입 장벽이 높아진다. 캐릭터풀 좁은 원부이들은 어떡하냐? 나선 비경 안 하는 사람도 많은데 이런 것까지 추가할 이유가 없다 등등 다양한 의견들이 있을 겁니다. 반대로 3파티를 환영하는 원부이들은 이제 원신도 3년이 넘은 게임인데 새로운 엔드 컨텐츠가 추가될 때도 됐다. 주류에서 밀려난 캐릭터들을 위해서라도 3파티 도입을 통해 다양한 파티 조합을 짜볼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되어야 한다 등등 또 이쪽에 합리적인 이유가 있겠죠. 일단 제 생각은 3파티 전투 도입 찬성입니다. 사실 3파티고 나발이고 예전 인터뷰에서 고인물들을 위한 최종 컨텐츠는 더 낼 생각이 없다고 말한 전적이 있기 때문에 애초에 추가될 가능성이 매우 낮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절대란 건 없지 않겠습니까? 제 생각엔 3파티 도입 무조건 해야 한다고 봅니다. 다만 이걸 나선 비경 13층, 14층을 만들어 도입하는 것보다는 아예 3파티용 나선 비경을 새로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설정도 붙여보자면 각 지역의 한천의 못 주변에서 이상 현상이 발견되었다고 한다. 이곳에 가면 심연의 잔재가 만들어낸 과거의 전투 경험을 느낄 수 있다는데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면 전혀 이상할 것도 없어 보입니다. 나선 비경 13층 같은 고난이도에서 갑자기 3파티를 추가시키는 것보다는 기존의 나선 비경 1층에서 8층처럼 3파티용 나선 비경은 대충 금단 비경이라 부르겠습니다. 금단 비경도 초반 구역은 난이도도 낮고 초기화되지 않는 상태로 만들고 후반 구역은 기존의 나선 비경 고층과 비슷한 난이도로 일정 주기마다 초기화되는 것으로 만드는 겁니다. 대신 기존 나선 비경보다는 캐릭터가 더 많이 필요한 만큼 친구의 캐릭터 한 명 정도는 공유해서 쓸 수 있는 시스템도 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제일 적절해 보이는 것은 최종 컨텐츠로서 호평을 받은 스타레일의 시뮬레이션 우주 곤충 대 재난과 비슷한 컨텐츠를 원신에도 들여오는 것이 좋아 보이는데, 근데 붕뜨기가 난이도가 좀 있는 편이라 만약 원신에 수입된다면 난이도를 낮춰서 드릴 것 같은 느낌.
빙글뱅글.
어쨌든 요점은 3파티에 대한 거부감이 최대한 덜하도록 아예 낮은 난이도부터 존재하는 새로운 금단 비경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보상의 양은 UAC의 몫으로 남겨두죠. 앞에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3파티에 대한 거부감은 줄이면서 다양한 캐릭터 활용과 고인물들을 위한 새로운 3파티용 금단 비경을 만든다. 금단 비경도 기존의 나선처럼 쉬운 구간과 어려운 구간을 나눠 진입 장벽을 낮춘다. 캐릭터 풀이 넓어야 유리한 만큼 친구 캐릭터 공유 기능을 적극적으로 쓸 수 있도록 한다. 공유 보상으로는 성유물 강화 재료와 같은 인게임 재화를 얻을 수 있다. 이 정도면 뉴비도 고인물도 모두 만족할 수 있지 않을까요? 금단 비경이 나온다고 고인물과 과금러들만 이득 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비 유입이 많다지만 원신은 3년이 넘은 게임입니다. 오랫동안 플레이해온 고인물, 충성 고객이 있는 게 정상입니다. 원신을 접지 않는 한 누구든 언젠가는 고인물이 됩니다. 과금러들은 바보라서 비싼 돈 써가면서 캐릭터 돌파하고 전무 쥐어주는 게 아닙니다. 고장 나선 비경 12층을 쉽게 깨려는 이유만으로 과금하는 것도 아닙니다. 원신과 그 캐릭터에 애정이 있으니까 기꺼이 현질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돈내산한 그 캐릭터들을 직접 움직이고 활용하면서 엔드 컨텐츠를 즐기고 싶은 마음이 제일 클 것입니다. 근데 이들을 위한 놀이터가 나선 비경 한 개뿐이라는 건 확실히 아쉬울 수밖에 없는 부분이겠죠. 당장 여러분들 주위의 통신사나 백화점, 마트만 보더라도 오랫동안 이용하거나 돈을 많이 쓰는 고객들에게는 VIP 혜택 같은 부가적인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물론 이게 돈을 더 쓰게 하기 위한 유도인 것도 맞지만 원신에는 그런 거조차 없다는 것이죠. 과금러들에게 뭐 추가적인 혜택이 떨어지는 게 있는가 생각해보면 진짜 아무것도 없습니다. 특히 불도난 5성 캐릭터가 가차에서 중복으로 뜨면 스타라이트 고작 25개. 사실 이런 유저 대우 문제는 게임 업계에 전반적으로 퍼져있는 요상한 문제점이긴 합니다. 그나마 최근엔 원신을 비롯해서 여러 게임들이 음악회를 열어주는 방식 등으로 유저들에 대한 재투자를 보여주는 경우가 많이 생겨나긴 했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게임을 꾸준히 즐겼거나 돈을 많이 쓴 원부이들에 대한 혜택은 거의 없는 채로 오랜 시간이 지나왔습니다. 이제라도 그런 그들을 위한 상시 놀이터 추가가 꼭 필요하지 않을까요? 다양한 파티를 짤 수 있고 성능이 밀려난 캐릭터들을 쓰게 만들어줄 환경 등이 있다면 더 좋겠죠. 최근 3파티 이벤트가 자주 나오는 것을 희망회로로 굴려봤을 때 상시로 꼭 도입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맵을 보면서 브금을 들으면서 힐링도 할 수 있고 스토리에 집중할 수도 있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원신을 즐길 수는 있지만 원신은 open world RPG 게임이고 그 근간은 캐릭터와 전투입니다. RPG 게임은 시간이 곧 힘으로 이어지는 특성을 가집니다. 오래 할수록 파밍도 많이 할 수 있고 레벨도 높아지니 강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세지기 위해선 오랜 시간 꾸준함이 필요하고 그 시간을 돈으로 사는 과금을 통한 지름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선을 끝까지 깰 수 있는 유저들은 그렇지 않은 원부이들보다 시간이든 돈이든 어떤 방식으로든 원신의 노력과 투자를 더 많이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선 12층을 쉽게 쉽게 깨는 순간이 찾아오게 되면 이들에게는 더 이상 캐릭터의 전투 성능에 대한 어필은 의미가 거의 없어지겠죠. 그런 그들에 대한 보상과 동기부여를 위해서라도 새로운 전투 컨텐츠 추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검투 전설과 같은 이벤트처럼 기존의 2파티로 진행하면서 난이도를 확 올리는 방식보다는 여러 파티를 짜보고 자주 안 쓰던 캐릭터도 써볼 수 있던 3파티 방식이 더 좋았습니다. 다양한 캐릭터들이 많은 원신의 특성상 3파티 시스템이 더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나선 13층보다는 새로운 3파티용 비경이 엔드 컨텐츠로 나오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3파티 이벤트 외에도 나름 재밌었던 여러 이벤트들이 있었는데 약 물고 상시로 안 넣어주고 몇 개월마다 한 번씩 찔끔찔끔 내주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엔드 콘텐츠 추가 없다고 인터뷰했던 거 번복해도 아무도 뭐라 안 하니까 그냥 시원하게 3파티 쓸 수 있는 상시 컨텐츠 좀 빨리 추가해줘. 일성소 업데이트의 반만큼이라도 상시 전투 컨텐츠 개발에 좀 힘써줬으면.